H M 위위위 위 해머링 저거 H O 위 해머링 H O 놀스로 해머링이 해머링이 디펜스 탱커 힐러들 사우스로 디펜스 탱커 힐러들 사우스로 힐러들 사우스로 내려 밤스커도 사우스에서 놀아도 돼요 음 지금 해머링은 가난한 사람들 해머 쳐주고 밤스코드 사우스웨트에서 초크에서 놀아도 돼요 ACM이랑 놀아 앞에 상황 계속 브리핑 해줘야 된다 마이크 음, 키고 ACM 바꿨어요? 우리 지금 s w 한스크립 ACM 좀 크게 터지, 터지면 얘기해된다사우스로 준비해 사우스로 준비해 사우스로 들어. 와사우스로 들어. 와사우스로 들어. 와 사우스웨트로 지금 깊게 사우스웨트로 걷먹고 사우스웨트로 깊게 초크해 5 4 이, 2 1. 초크 엔기지 초크 엔기지 초크 엔기지 초크 엔기지 초크 기지스위트로 이스트로 가, 4우로 가, 로 가, 4우로 가, 로 가, 4우로 가, 로 가, 4우로 가, 로 가, 4우로트로 가, 4우로트로 가, 4에로 가, 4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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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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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4수로 가, 로 가, 4수로 가, 로 가, 4로 가, 로 가, 로 내려와, 로 가, 로 가, 로 가, 로 가, 로 가, 4수로 가, 로 가, 로 가, 로 가, 로로 가, 사우스로 가, 4수로 가, 로 가, 게지로 가, 로 가, 로 가, 로 가, 잘했어. 이스트로 걸어. 서스 이스트로 걸어. 이스트로 걸어. 여러분들 웨스트로 걷지 말고 이스트로 걸어. 앞에 디펜스해주고 이스트로 걸어. 이스트로 걸어. 이스트로 걸어. 이스트로 걸어. 이스로 걸어. 이스로 걸어. 힐러들 뭐해? 이스트로 와 빨리. 이스트로 와. 서스 이스트로 내려. 서스 이스트로 내려. 다시 놀세트로 탄. 놀세트로 탄. 놀세트로 탄. 놀세트로 탄. 놀세트로 탄. 놀세트로 올라. 놀세트로 올라. 놀세트로 올라. 놀세트로 지금 준비. 놀세트로 준비. 놀세트로 올라. 놀세트로 지금 신발. 놀세트로 지금 신발. 놀세 3, 2, 2 1, 놀 수야 생기지, 놀 수야 생기지, 놀 수야 생기지. 지금 다시 풀스프레드, 풀스프레드, 브롤링. 사우스이트로 그 걸어, 사우스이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사우스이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사우스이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사우스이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다우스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우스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South, 앞에 펜스 준비하고, 사우스이트로 그 걸으면서 브롤링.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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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우스로 인기 준비. 사우스로 지금 신발. 사우스로 지금 신발. 카운터 인지 준비. 카운터 인게이지 오, 4, 3 2 1 인사이드 인게이지, 인사이드 인게이지, 인사이드 인게이지. 사우로 들어가러, 사우로 들어가러, 사우시 들어가러, 사우로 들어가러. 이스트로 내려와, 사우시 들어 내려와, 우시들로 내려와. 킬러들 웨스트 히로 패주고 이스트로 걸어 위위위 뭐? 고 정말 그 나가요? 에이시에이 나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이스트로 와, 걸어 웨스트로 와줘야 돼. 인사이드 인게이 지 준비. 인사이드 5 4 3 이, 일인사이드게이지인사이드게이지인사이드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이스로 걸어, 이스로 걸어, 이스로 걸어. 질러들 조금 늦어, 조금만 더 빨리. 이스로 걸어, 이스로 걸어, 이스로 걸어. 이스로 와서 놀수 있어, 스프드. 이스로 와서 놀수 있어, 놀수 있어, 스프드. 사우스 이스트 계속 걸어, 사우스 이스트 계속 걸어. 사우스 이스트 계속, 계속 걸어, 카이팅 할 거야. 사우스 이스트 계속 걸어, 사우스 이스트 계속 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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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개럽 개럽. 오브 괜찮아 오브 <laughs> 어버... 쭉 신발 써 응. 건틀릿이 해노자한테 적어들 리가 없어